네, 안녕하세요. 유튜버 아이가입니다. 자, 오늘은 아는 만큼 챙겨가는 알뜰정보 컨텐츠, 여러분들이 집에서 사용하시는 인터넷과 TV의 약정기간이 끝나갈 때쯤에 최대로 혜택을 많이 받아 재약정할 수 있는 방법을 여러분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짧고 간결하게 딱 핵심만 요약해서 말씀드릴 테니까요. 오늘도 풀 시청 땡겨주시는 거 잊지 마시고 그럼 함께 만나보시죠. 인터넷, TV 재약정도 싸게 한다 이가! 자, 우선 여러분께서 현재 사용하고 계시는 인터넷과 TV는 대부분이 3사통신사 SK, LG, KT 중에 하나를 사용하고 계실 거예요. 그리고 추가로 결합 할인에 대해서 잘 알고 계시는 분들이라면 인터넷과 TV에 모바일까지 묶어서 결합 할인을 지원받아 휴대폰 요금까지 추가 할인을 받으며 사용하고 계실 것 같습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 여기서 꿀팁 한 가지 알려드리고 갈게요. 최근에 법이 조금 개정이 되면서 약정기간이 끝날 때가 됐더라도 따로 고객센터에서는 재약정과 혜택에 관련된 내용들을 먼저 우리에게 안내하지 않는다는 거 여러분들께서는 알고 계셨나요? 저희 같은 일반 소비자가 고객센터에 먼저 전화를 해서 재약정 시 받을 수 있는 혜택에 대해서 문의를 하지 않는다면 통신사가 먼저 우리한테 혜택을 안내해주지 않는다는 거죠. 아우, 진짜 너무하네. 가뜩이나 재약정해야 될 시기에 고객센터에서 안내 전화가 오면 나는 지금 뭐 결합 할인도 묶여있고 다른 통신사 요금제 알아보고 비교해보기도 귀찮으니까 그냥 뭐 똑같은 조건으로 또다시 재약정 해버리지 뭐 라고 하면서 정말 대수롭지 않게 재약정을 신청하시는 분들이 진짜 진짜 많거든요. 그런데 이제는 이러한 재약정 안내조차 없다 보니까 아무런 혜택도 받지 못하고 나도 모르는 사이에 재약정이 되어 있는 경우들이 아주 그냥 다반사인 거죠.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3사통신사 중 LG에서 최대로 혜택을 받아 재약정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릴 텐데요. 기존의 LG는 고객센터와 유선전화를 통해서만 재약정이 가능했었는데 펭귄통신이라는 네이버 카페에서는 유일하게 온라인에서도 많은 혜택을 받고 재약정을 할 수 있게끔 시스템이 잘 갖춰져 있어서 함께 자료를 보면서 혜택 받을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까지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LG가 아닌 SK와 KT도 혜택을 받을 수 있는 방법들은 거의 다 비슷하니까요. 혹시라도 LG를 사용하시는 분들이 아니시더라도 설명을 들으시면서 큰 문맥만 파악을 하신다면 재약정 하실 때 상당히 도움이 많이 되실 거예요. 네이버 카페에서 펭귄통신 검색해 주시면 15만 명의 회원수를 보유한 카페가 이렇게 나옵니다. 클릭해서 들어와 주시면 왼쪽 카테고리에 LG 인터넷 가입 신청 소 카테고리가 있어요. 그리고 살짝 아래로 내려와 보시면 재약정 이벤트 포스터가 있고 재약정 시 최대 40만원 혜택이 지원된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우리가 보통 인터넷과 TV를 묶어서 신규로 가입을 할 때 사은품이 최대 40만원 중후반대로 나오고는 하는데, 요렇게 신규 가입이 아닌 재약정으로 가입을 했을 때는 사은품이 요 정도까지 많이 나오진 않거든요. 고객센터에 전화를 해서 본사를 통해서 재약정 하시게 되면 딱 20만원 정도의 사은품이 지급이 되는 게 가장 일반적인데, 요렇게 펭귄통신에서 온라인으로 재약정을 신청을 하는데 사은품이 최대 40만원까지 나와주는 건 진짜 진짜 많이 나오는 거예요. 자, 그럼 이제 어떻게 재약정을 하면 이 정도까지 혜택을 받아볼 수 있는지 좀 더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인터넷과 TV의 약정 기간은 보통 3년으로 진행된다고 말씀을 드렸었는데요. 그 중에서 2년 반, 913일이 지난 시점부터 재약정 신청이 가능하고 추가로 최대 사은품 혜택까지 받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재약정 시 가입하는 인터넷 요금제에 따라서 사은품 금액도 달라지게 되는데요. 인터넷은 100MB, 500MB, 1GB 이렇게 세 가지의 속도로 요금제가 나뉘어져 있는 거 다들 알고 계시죠? 먼저 기존에 100MB의 인터넷을 사용하고 계셨는데 그대로 100MB로 재약정하겠다 라고 하시면 사은품은 35만원이 지급이 되고, 인터넷이 조금 느린 것 같고 나는 게임도 많이 하니까 500MB 인터넷으로 올려서 재약정하겠다 라고 하시면 사은품은 40만원이 지급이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 가장 빠른 1GB로 재약정을 하겠다 라고 하시면 500MB와 동일하게 40만원의 사은품이 지급이 됩니다. 자, 그리고 만약 기존에 500MB 인터넷을 사용하고 계셨다면 동일하게 500MB 인터넷으로 재약정했을 때는 사은품이 38만원, 그러나 요금제를 한 단계 올려서 1GB 인터넷으로 재약정할 경우에는 최대 사은품 금액인 40만원이 지급이 되고, 마지막으로 기존의 1GB에서 그대로 1GB 인터넷으로 재약정을 하신다면 동일하게 최대 40만원 사은품이 지급이 됩니다. 자, 이렇게 인터넷 요금제에 따라서 지급되는 사은품의 금액까지 한번 살펴보았는데요. 그리고 여기서 한 가지 더 드릴 꿀팁은, 이렇게 온라인에서 재약정을 하시게 되면 사은품 금액 중 10%만 상품권으로 지급이 되고, 그리고 나머지 90%는 현금으로, 그것도 개통 당일날 바로 지급이 되는 거죠. 그런데 만약 고객센터를 통해서 본사에서 재약정을 하시게 되면 최대 20만원의 사은품이 우편으로 날라오는 데만 최대 일주일 정도는 걸리거든요. 그런데 이렇게 펭귄통신에서 온라인으로 재약정을 하시게 되면 설치 당일날 현금으로 지급이 되다 보니까 조금 급하게 목돈이 필요하신 분들에게도 아주 좋은 꿀팁일 것 같습니다. 그래서 다시 펭귄통신 카페로 들어와서 재약정 포스터에 신청하기 눌러주시면 바로 가입 신청서 작성하는 새 탭이 열릴 건데요. 간단하게 가입자 정보와 납부자 정보, 그리고 사은품 받아보실 계좌, 요거는 특히 더 정확하게 기재해 주시고 아래에 가입 신청하기 버튼만 눌러주시면 재약정 신청 끝입니다. 아주 간단하죠?
그래서 현재 사용하고 계시는 인터넷과 TV의 약정 기간을 한번 확인해 보시고 고객센터에 전화를 해서 상담사분과 이런저런 요금제 상담받으면서 재약정 할까 말까 고민하지 마시고 온라인에서 간단하게 재약정 신청하시고 사은품까지 최대로 받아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추가로 제 영상을 보시고 나서 아이가 유튜브를 통해서 재약정 신청했다 라고 요청사항에 기재해서 가입 신청해 주시면 추가로 사은품을 조금이라도 더 지원해 주신다고 하니까요. 재약정을 하실 시기가 되셨다면 요렇게 가입을 진행하셔서 단돈 10,000원이라도 혜택을 더 받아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저는 다음에 더 좋은 꿀팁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는 거 꼭 잊지 마시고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인터넷, TV, 재약정도 싸게 한다 아이가!
아이가!